이게 커터로 확 밀어버리면 이거 완전 유튜브 각인데.
그걸 다시 살리는 거죠.
<laughs> 그치. 그걸 다시 살리는 거.
<laughs> 그게 컨텐츠.
맞아.
<laughs>
기가 막히게 살리는 거지.
그쵸.
안녕하세요. 청담동 민석쌤입니다. 자, 오늘은 고객님 한 분이 오셨는데, 가르마 파마?
네.
네, 가르마 파마를 하려고 왔어요. 근데 보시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냥 쭉쭉 뻗는 그런 머리거든요. 게다가 모발도 되게 두꺼워요. 근데 이 머리를 살짝 가르마를 타서 앞머리 살짝 들어서 이마 좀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갈 거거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스타일을 보게 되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속에 투블럭이 있어요. 다행히 여기 투블럭 같은 경우는 항상 짧게 치시니까 여기를 좀 짧게 치고 옆머리가 크게 안 뜨도록 자연스럽게 내려오게끔 갈 거고, 파마 자체도 투블럭 부분하고 윗머리가 아무래도 기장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정도로만 컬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금방 풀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위쪽 같은 경우는 컬 조금은 강하게 들어갈 것 같고, 뒷머리 같은 경우에도 상고 라인이긴 한데 이 기장 자체가 이 상고에 비해서 좀 짧아요. 그래서 여기에도 거의 안 건드리고 요 밑에만 좀 정리를 하고 그렇게 갈 거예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투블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자연스럽게 갈 거고, 앞머리 자체는 지금 그냥 툭툭 털고 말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기장이거든요. 그리고 가르마 파마 할 때는 눈썹을 가리는 요 정도 기장이 가장 좋기 때문에 앞머리 안 건드리고 요 기장에서 그대로 파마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자, 일단 파마 먼저 한번 해볼게요. 방역 수칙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는 항상 마스크를 끼고 있어요. <laughs>
그쵸. 옆머리 밀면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그건 좋아요.
난 투블럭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어.
아, 진짜요? 전 옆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제일 손질하기 편하더라고요.
그럴 것 같아.
드라이 안 해도 되고.
이게 커터로 확 밀어버리면 완전 유튜브 각인데.
그걸 다시 살리는 거죠.
<laughs> 그치. 그걸 다시 살리는 거.
<laughs> 그게 컨텐츠.
맞아.
<laughs>
기가 막히게 살리는 거지.
그쵸.
괜찮아요?
네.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안 풀렸으면 좋겠는데요?
그러니까 나도.
풀릴 것 같아요, 근데. 아, 영상이 안 담기네.
그쵸. 이 느낌이 안 담겨.
네. 이 느낌이 안 담겨요.
그래서 당겨야 돼.
이렇게 봤을 땐 진짜 말이 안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자, 이 말이 안 되는 것을 제가 이제 좀 줌을 당겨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
그게 처음인 것 같아요.
네, 네. 아, 그래요? 다행이네. 그래도 마음에 들어서.
맨날 망해가지고 좀 풀렸을 때 제가 손질하고 막 그랬거든요. 드라이 하면서.
지금 전체적으로 느낌 자체는 여기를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뺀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래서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빼놨어. 요 위에는 컬이 살짝 있기는 해요.
네.
근데 여기 위에는 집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말리면은 이런 식으로 텍스처가 이렇게 살 거예요. 요 밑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빼놓은 거예요. two block하고 연결되게끔.
네.
그리고 뒷머리 같은 경우에도 컬 자연스럽게 잡아놨고요. 그리고 이쪽 편 같은 경우에도 앞머리 텍스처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끔 잡아놨어요. 이쪽 머리도 마찬가지로 당겨놨고. 일단 가르마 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르마를 타서 여기를 좀 올려놓는, 이렇게 살짝 들어주는 게 이쁘기는 해요. 그리고 요즘에는 가일 스타일이라 그래가지고 저번 영상에서 나왔듯이 이쪽으로 뒤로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해도 이뻐요. 그리고 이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파마를 좀 자연스럽게 해놨기 때문에 집에서 크게 드라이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잘 말려주기만 하면 돼요. 여기 볼륨만 살짝 잡아주시고 여기 뒤로 넘어가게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질 거예요. 물론 사람마다 모질에 따라서 곱슬기에 따라서 그 느낌 자체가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살짝 곱슬기가 있는 정도면은 컬 자체는 되게 자연스럽게 대부분 다 잘 나오시더라고요. 이제 전체적으로 에센스만 살짝 뿌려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이렇게 뿌리고 잔머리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 있잖아요. 소프트 스프레이. 얘는 로레알 에르네뜨 소프트 스프레이인데 손가락에다가 살짝 뿌린 다음에 포인트만 줘야 될 때 그 부분만 살짝 잡아주시고 잔머리만 제거해 주시면은 스타일 자체가 잘 살아요. 자, 한번 볼게요. 조금만 숙여볼까요? 이런 느낌? 이런 느낌. 고개 숙이기 훨씬 좀 더 잘 나오네.
네, 그렇네요.
이런 느낌으로 스타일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도 가르마 파마 이런 느낌 갖고 싶으면 청담동 민석쌤 찾아오시면 <laughs> 되세요.
진짜 최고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!